여러분들이 금강경 그동안 몇 개월에 걸쳐서 금강경을 통해서 자기 마음의 작용, 의식의 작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 웬만큼 경험을 하셨잖아요. 금강경 내용이 중요했던 게 아니고 금강경을 통해서 내 마음의 작용을 실질적으로 그 순간에 경험하는 일을 위주로 했죠. 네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어느 정도의 이제 금강경 내용의 맥락을 이제 잡아가는 형태로 가는데, 그래도 똑같아요. 우리가 금강경 학문을 하는 게 아니고 불교 학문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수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래가 어떤 법을 설명한 바가 있느냐, 뭐 이거 기억나요? 당연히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한다? 여래가 설한 바가 있지, 이렇게. 근데 부처님은 여래가 설한 바가 없다라고 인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내 마음은 이 부처님이 유도하는 대로, 부처님이 안내하는 대로 지금 내 마음을 쓰고 있느냐를 여러분들은 돌이켜야 돼요. 내 기준을, 나의 안목을 가지고 부처님이 하시는 말씀을 난도질을 하는 거지. 그 안에 들어오게. 내 안에 들어와야 나는 비로소 아, 이해됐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거죠. 되지를 않는 겁니다, 그거는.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거예요? 부처님은 안내자라 그랬으니까, 길잡이라 그랬으니까, 길잡이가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? 예, 가는 일만 하면 돼요. 가려고 자꾸 허용해야 하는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우물가로 인도하면 가야지. 왜 자기가 버텨? 그런 마음을 내시기 바랍니다.